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역사 연구의 방법에서 인용 서목도 꼭 확인해 주십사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보통 그 역사책을 읽을 때 거기에 누구누구 뭐 무슨 책을 봤다라는 그 서목을 쭉 나열하는 것을 그걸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요, 저는 제가 제 책을 쓸 때 그 원본을 복사해서 넣습니다. 그리고 서목에 그 인용 서목이 없습니다. 학자들이 저보고 뭐라고 물어보냐면 왜 인용 서목을 쓰지 않느냐고 저한테 항변을 한 교수도 있어요. 제가 그렇습니다. 내가 인용 서목을 써놓으면은 내가 잘못 썼는지 잘 썼는지 당신들이 모를 거 아니냐. 그래서 나는 원본을 넣고 원본하고 대조해서 내가 그 말을 하는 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하라고 내가 원본만 수록하는 것이다. 아, 그래도 그런 게 아니라고 하지만은 저는 인용 서목도 분명히 확인을 하시다는 겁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요. 자, 이것이 이제 일연이 삼한을 인용하면서 최치원의 글을 인용했다는 이것만 보면은요, 이름이 뭐예요? 아, 최치원 말을 인용했구나 라는 것밖에 모릅니다. 뭘 어떻게 인용했냐 하는 걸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삼국사만 믿는 사람들은 이거 외에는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 이것을 어떻게 인용했냐? 요겁니다. 지금 요거 인용한 겁니다. 요거. 근데 이건 뭐냐? 이게 상대사 시중장이라는 삼국사 46권에 있는 5줄에 있는 그 중에서 한 줄만 인용하거든요. 자, 중요한 거는 이 5줄에는 삼한이 있고 삼한이 발전한 나라가 있고 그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5월 북으로 유연년으로 다물었다는 것이 있으니까 삼한의 위치가 유연제로 5월로 바로 나와 밝혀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고구려 백제의 위치가 바로 유연제로 5월에 있다는 것도 밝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뒤에 걸 딱 지우고 이렇게 해놓고 고구려 백제가 어디냐 한반도에서 망한 것처럼 꾸며요.
그래서 인용서목을 인용한 책을 꼭 확인해 주십사는 겁니다. 자, 이게 단군 얘기가 여기 우리는 지금까지 삼국지를 인용했던 위서를 인용했다는데 위서에 단군 기록이 없다라고 얘기해 왔습니다. 근데 제가 삼국지 권30 위서 동이전에서 여기 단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복사해서 주면서 했습니다. 분명히 위서에 단군 얘기가 있다, 없는 게 아니라. 그러나 일연이 얘기한 것처럼 여러 가지가 있는 게 아니고 단군 얘기가 그냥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이 위서는 사기 한서 다음의 위서입니다. 세 번째 사서예요. 그럼 사기에 어떻게 써 있는가도 봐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단군 이전은 사기에 있지 삼국지에 있질 않아요. 근데 일연은 삼국지에서 인용한 것을 바로 고조선으로 딱 잘라버리고 그 이전 역사를 안 썼다. 이게 만약에 저도 이 위서가 사기 한서 다음에 쓰여진 것을 알았을 때, 아, 이게 문제가 있구나는 걸 저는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원본을 봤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낙랑국에 대한 기록을 일연은 보면 낙랑국이라고 해놓고 한나라 낙랑군으로 덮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이 낙랑왕 최리 시대에 낙랑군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확인을 해요. 그 원본을 후한서에서 두 군데 나옵니다. 이게 후한서 권 1과 권 6과 76에 나오는데 이게 뭐냐? 낙랑왕 최리가 있을 때 낙랑 태수가 3명이 바뀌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동시대. 그렇다면 낙랑국을 확인했어야 되는데 이 확인 안 했거든요, 일연이. 그냥 이게 낙랑국에다가 그냥 동이전을 그냥 왕창 때려 집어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낙랑국이라고 했다면 낙랑국이 어디서 어떻게 변했는가 확인하고 낙랑군은 어떻게 변했는가를 확인을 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누구 말을 믿지 마세요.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요. 조선과학사를 광복 전에 홍윤섭 씨가 썼습니다. 그리고 광복 이후에 조선과학사를 다시 또 우리말로 번역을 다시 해서 냈습니다. 근데 그 두 개의 조선과학사가 다릅니다.
그것도 아주 현저하게 다릅니다. 그건 이제 다음에 얘기하기로 하고, 하여튼 그렇게 다르기 때문에 제가 믿지를 않았다는. 지금요, 이게 소동파가 고구려 백제 신라가 황해 동쪽에 있는 것처럼 꾸며놔 버렸어요. 요게 46편의 그 소동파가 그린 지도 중에서 제일 앞에 있는 화의도라는 지도인데, 여기에 보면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고 일본이 여기 상해 앞바다에 있어요. 일본이 부여도 그 앞바다에 있고, 이게 지도가 안 맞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이 지도를 보고 일연은 고구려 백제 신라가 한반도에 있다. 못을 박아버린 거죠. 그러면 이걸 있을 때 남제서를 보고 소동파가 그린 남제의 지도를 그릴 때 이 동이전의 기록도 했어야 했는데 안 했습니다. 그건 뭐냐면 동이전을 밀어내기 위해서 만든 지도니까 이게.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러니까 이게 삼국사에 있는 거 이건 이게 잘못됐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18사 동이전을 분명히 읽어봤으면 요동성, 즉 요주가 요동성이었다. 지금 여기에 요주가 고구려 요동성이에요. 그건 삼국사에도 있고 신무당서에도 있는데, 그럼 그 동쪽에 고구려라는 얘기고 백제가 있다는 것을 남제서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안 했거든요. 지금 이 남제서에 나와 있는 백제 땅입니다. 광양, 안국, 대방, 청하, 광릉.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남제서에 있는 지명인데 의자왕 때의 오도독부 중에 두 개의 지명인 동명과 덕안이 현재까지 있는데 그걸 뭐야? 백제 땅에 설치한 거거든요. 그러면 남제서에 있는 백제 땅보다 더 넓은 땅을 의자왕 때에 진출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에 덕안이 있는데 의자왕 때에 하미우성이라고 그걸 점령한 게 있는데 하미우성을 찾을 길이 없었어요. 근데 중국 지도를 보니까 호남성에 미후도가 있답니다. <clears throat> 미후도라는 게 있다면 하미우성이 있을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덕안 서쪽에 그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만큼 의자왕 때 이 백제가 진출했느냐. 백제가 망한 것이 국경을 너무 확장했기 때문에 망한 겁니다. 힘이 없어서 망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동명과 덕안이라는 지명이 기자가 살던 서화라는 지명의 남쪽에 있는 항성의 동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명과 덕안이 있는 남제서 8법이 58의 법위에 있다고 하면 우리가 역사를 다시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예. 이 지금 유엔제로 5월이 이게 유주, 연나라, 제나라, 노나라, 오나라, 월나라. 그러니까 이건 옛날 춘추전국 시절의 제후국이죠. 근데 동명과 덕안 그 지역이, 그러니까 남제서보다 삼국사 46권이 더 넓은 지역을 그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근데 일연이 이걸 지워버렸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팔도 역사를 봤는데 지금 공주가 웅진이라고 우리는 지금까지 우겨왔는데 제로 지역에는 태산이 있습니다. 태산 서쪽에 황산이 있고 그 사이에 웅진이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황산의 북쪽에는 흥수가 많은 평원이 있고 밑에 백마가 있고 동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정성도 태산 쪽에 있는 청성, 박산, 그리고 비성, 지금 현재도 있다 이겁니다. 현재도. 그 웅진을 태산 서쪽에서 찾아야 되는데 우리는 역사 기록을 가지고 한번 찾아. <clears throat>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다면 백제가 망하고 그 땅을 신라와 발해가 가졌다. 조선 팔도에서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건 지금 남제서의 백제 지명이 있는 겁니다. 그게 발해만을 싸고 있어요. 그러면 발해만을 싸고 있는 백제 땅을 발해가 가져갔다면 그러면 가능하잖아요. 그 남쪽에 동명과 덕안이 있는 이 지역에는 신라가 가져갔다고 쳐도 그 북쪽엔 발해가 가졌다면 이 기록은 유효하고 연구해볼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록에 삼국사, 삼국사, 구당서, 신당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했냐? 이병도 신라 발해왕에게 백제 고토를 분할 진행했다는 것은 잘못했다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왜? 이건 조선 팔도 역사를 배웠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만조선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를 하면 아주 가장 간단하게 위만조선이 기자조선의 번조선을 그걸 왕위를 쫓아낸 거예요. 기주를 쫓아내고 조선 왕이 된 거거든요. 그런데 우거 때에 어떤 일이냐면 반우거에서 28반이 요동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창해군을 만들었다는데 창해군이 지금 뭐냐면 천진 남쪽의 창해 지역이 창주와 신해 지역이거든요. 그러면 위만조선은 조선팔도 가져올 수가 없어요, 기록으로. 근데 우리가 그렇다면 한사군 자체도 또 조선팔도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기록을 조선팔도로 옮기려고 했던 것이 이제 일연의 역사였죠. 일연의 역사입니다. 분명히 여기요, 그러니까 북쪽으로는 고구려가 옥저가 있고 남쪽으로는 진한이 있고, 예? 서쪽으로는 낙랑이 있다. 분명히 써 있어요. 예의 서쪽에 낙랑이 있다. 그래서 삼국유사 이후에 검령하지 않은 습관에서 이제 벗어나다 이겁니다. 왜? 인용 서목에 그 사람이 인용해서 뭐 했다 그 말만 쓰지 말고 원본에 어떻게 돼 있는가를 꼭 확인해 주십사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남의 논문을 대필하던, 그러니까 그 원본이 잘못, 첫 번 본 것이 잘못 써지면 그다음부터 계속 잘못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내가 쓴 책에서 인용하려고 안 합니다. 되도록이면 원서를 보고 거기서 인용하려고 하죠. 습관적으로 하죠. 그리고 인용 서목은 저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원본을 그대로 인용해 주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용문이 잘못 쓸 때는 저는 그렇게 제가 2권에다가 쓸 때 왜 이게 잘못된 정상적으로 쓰여지는가를 비교표를 만들면서 제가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 기록은 모순이 어떤 모순이 있다.
그 모순의 방법을 찾아서 제일 정확한 것을 찾아내는 것이 역사 연구하는 그 방법이고, 그게 이제 삼국사와 동이전을 조선 팔도에 맞추는 그런 방법이 아니고, 우리는 삼국사와 동이전을 재현해서 그 재현한 바탕 위에서 지금 삼국 이후의 역사를 연결하는 것이고, 우리는 구리의 후예니까 구리의 후예로서의 역사를 정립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꼭 인용을 할 때 그 인용문에 꼭 원서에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걸 확인해 보시고, 원서가 이상이 있으면 원서가 이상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대비해서 연구해 가지고 바른 길로 갈 수 있게끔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검증하지 않고 그냥 인용해 가지고 뭐 누가 어떤 책을 봤다, 나도 그렇게, 아니 그건 역사 연구가의 태도가 아니고 시간이 없다고 그러지만 아니 있습니다. 거짓을 전하는 것보다는 참을 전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예, 감사합니다.